고려대 입학사정관이 저는 뭐 깊이 있는 얘기하라고 할 줄 알았는데 자신감 있는 태도를 얘기하는데, 이 말은 뒤집어 말하면 아니 고려대 지원하는 애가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? 말을 이거밖에 못해? 이런 겁니다. 교수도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아. 그리고 말도 어눌해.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. 그래서 실제로 아니 교대 입학사정관이 말끝 좀 흐리지 마. 이런 부분들이 학생이 그만큼 위축되어 있는 모습을 걱정해서 하는 말씀으로 보여집니다. 우리 애들은 자기 촬영한 모습을 봐야지 자기가 다리 떠는 줄 압니다. 건국대 입학사정관 아주 의미 있는 얘기를 하는데 완벽주의 성향이 좀 강한 아이들, 이런 애들일수록 앞에 질문에서 뭔가 아, 난 잘못했다, 틀렸다고 생각하면 그 뒤로 가면 급격히 말이 적어지고, 그래서 적어도 모든 질문에 대한 것들 다 잘한다 생각하지 말고 근소한 차이로 합불이 갈리니까 사실상 끝까지 질문에 최선을 다하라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고 다음 질문 받든가. 교수 입장에서도 애들이 갑자기 뇌 정지가 와요. 교수도 당황하고, 그러니까 자기의 입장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.